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지금은 산다. 그래도 그것들이 사람들한테 진심을 통하면 알아주겠지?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거지. 이 사람 색깔이. 이 사람은 토해낼 건 토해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라서 뭔가 좀 내가 손해를 본다고 하면 그게 다시 채워지기 때문에 손해보는 걸 나는 추천드려요. 반갑습니다. 네. 몸이 한 열 개라도 부족한 사람이네. 재주가 많아요. 말도 좋고 사업을 해도 잘했고 재주를 부렸어도 잘했고 손재주도 좋고 손재주 말재주가 뛰어나서 뭐 남들 앞에 서기도 하는 사람인데 되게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인 것 같고. 근데 음과 양이 있네요, 이 사람이. 근데 이 사람은 되게 특이하게 들어오는 게, 그러니까 직업적으로도 여러 개 갖고 있는 사람일 거예요. 다재다능하다고 했을 때 한 가지의 직업이 아니고 여러 가지 있는 거고, 한 가지 일을 하더라도 이렇게 내가 여러 방면으로 뛰어날 수 있어. 어, 그런 사람인데 여기서 펄쩍펄쩍 뛰어서 작년, 재작년부터 그래도 이 사람은 계속 뭐 운기가 좋은 사람으로 보여지거든요. 운기가 굉장히 좋았었다, 바빴다, 지금도 올해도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고 하는데, 근데 약간 이상한 게 이분법적으로 보여요. 좋은 쾌가 있고 나쁜 쾌가 있어서 이 사람이 어떻게 끌고 가야 될까 스스로 조금 판단을 못 지은 게 있다라고 하는데, 근데 그 관심이 없는 것 같아. 내가 좋은 거 하다 보면, 내가 진심을 말하다 보면 사람들이 다 알아주겠지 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실속을 안 챙기는 사람처럼 내가 모든 걸 다 베풀고만 살지는 않아. 실속 챙기고 이익을 챙길 거는 자기가 알았어요. 똑똑한 사람이에요, 이 사람. 대접받고 존경받기도 하고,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그거는 다른 사람이랑 의논하세요. 뭐 내 매니저랑 의논하세요. 내가 내 담당 사람들이랑 의논하세요 라고 할 정도로 머리가 비상하시고 똑똑하시다. 근데 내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지금은 산다. 그래도 그것들이 사람들한테 진심을 통하면 알아주겠지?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 이거지. 이 사람 색깔이. 뭐 크게 상문이 드는 것도 아니고 이별 공방의 관재구설은 아니라고 치나 본인이 조금은 구설 시비가 좀 따라들고 묻어둘 수 있는 쾌가 있다라고 보여져서 본인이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생각 많고 고민 많은 지금 뭔가 시점에 분쟁점이 조금 드러나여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양반이 어떻게 될지 옳게 나리시고 바르게 나리실 때 어, 이 사람 스스로가 뭔가 움직여서 해결되는 것도 있고 가만히 있어야 해결되는 것도 있는데, 근데 이 사람은 내가 움직이기도 하지만 뭐 소속사라든지 아니면 뭐 관할해주는 기업체에서의 일을 못하는 게 있어가지고 뭔가 혼자 수습하는 걸로 보이거든. 근데 그 혼자 수습하는 게 결론적으로는 기업 자체라든지 소속사에서 해결이 어느 정도 나야 자기네들이 이익을 받던 부분에 대해서 토해내든가, 이 사람은 토해낼 건 토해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라서 뭔가 좀 돈이라든지 뭐 명예라든지 오래 내가 손해를 본다고 하면 그게 다시 채워지기 때문에 손해보는 걸 나는 추천드려요. 어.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에 대해서의 어느 정도의 손해, 근데 그건 본인 손해가 아니고 본인 잘못이 아니라 본인을 관리했던 이렇게 소속되어 있는 곳에서에 대한 그런 컴 뭔가의 잘못이거든. 그것만 해결 잘 되면 이 사람은 괜찮을 걸로 보이는데, 그냥 뭐 손해보면 손해보는 부분만 금전적인 부분의 손해. 근데 마음적으로는 좀 힘든 것 같아요. 지금 현재. 지금 현재는 자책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요. 완벽주의자야. 자기가 해야 될 거에 대해서는 열 번을 해서라도 성공을 시켜야 잠이 오는 사람. 좀 노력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조상의 덕도 있네요. 조상의 덕도 있고 운기도 있고 여자도 잘 만난 것 같기도 하고, 근데 집안을 그냥 잘 태어난 것 같아. 집 자체가 자기네. 이 사람이 이런 방향으로 클 수, 이 사주팔자를 잘 쓸 수 있게끔 만들어준 가정이 있다. 감사합니다.